누가 닥스훈트 개를 한 마리 버리고 갔어요. 또 오늘 아침에 발견했는데. 이리와, 밥 줄게. 이리와. 나이가 좀 있어 보이는데. 이리와. 나이가 좀 있어 보이는데. 자, 밥 먹어. 누가 이리 버리고 가노? 아... 어디 가노? 이리 와. 저기로 갔는가 본데요. 자, 제가 훑어올게요. 밥 먹어야 될 건데. 전 처음 보는데 오늘 버린 거 맞는 것 같은데. 새벽에 돌아보겠네 진짜. 아, 네 진짜. 아, 예, 진짜 저래 버리고 발 뻗고 잠이 오나? 어디 갔노? 아, 나이가 조금 있어 보이거든요. 나이가 조금 있어 보여서 버렸나? 나이가 있으면 버리면 되나? 일로 돌아왔을 건데. 어? 나갔나? 안 나간 것 같은데. 있는 것 같은데 여기 근방에. 아, 진짜 키울 거면 똑바로 키우고 버릴 거면 키울 생각을 하지 마세요, 제발. 어디 갔노? 어? 어디 갔지? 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찾았어, 찾았어. 여기 있다. 이리 와. 이리 와봐. 괜찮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그거 나갈 데 없다 임마. 이리 와봐. 그거 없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괜찮아. 이리 와. 이리 와. 밥 줄게. 이리 와. 이리 와. 야, 이리 온나. 야, 맘 아프게 거기서. 하. 일단은 여기가 예전에 저희 회사에서 그 몽이라는 강아지가 하나 있었거든요. 키울 때 여기에 놔뒀었거든요. 저기 저 철문을 닫으면 여기 갇힙니다. 가다 놓고 사료를 줘야겠네. 이걸 일단 닫고 다시 올게요.